안녕하세요. 인앤플레이 일월 음악 커리큘럼을 소개합니다. 이번 달의 주제는 함께 만드는 길입니다. 아이들은 이번 활동을 통해 작업기억 능력과 청각주의력을 향상시키고 자신이 원하는 여행을 상상하며 자기 표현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또한 음악적 요소인 빠르기말을 활용해 느린 교통수단과 빠른 교통수단을 비교하며 자연스럽게 학습하고 조절력을 기릅니다. 먼저 다양한 탈 것의 소리를 구분하고 맞추는 활동을 통해 청각주의력을 향상하며 원하는 탈 것을 골라 길을 만들어 봅니다. 후프를 놓기 위해 색상을 기억하며 작업기억 능력을 향상시키고 만들어진 길을 따라 여행을 떠나면서 자유롭게 여행지와 함께 가고 싶은 사람, 먹고 싶은 사-, 음식 등을 떠올리며 자기 인식을 기릅니다. 이때 스텝에 따라 다양한 노래를 활용하여 음악의 구조에 따라 조절력 또한 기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음악을 듣고 연주하며 행복한 추억을 쌓는 일월 커리큘럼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